여기 용접인데 잠깐만, 여기에다 링 됐거든? 범용에서 먼저 황삭해가지고 작업 다 한 다음에 용접하고, 그리고 마지막만 내가 하는 건데, 단면 한 0.3에서 4 정도 하고 내경을 0.7인가 여유줬거든? 그래서 공구는 3개 썼지. 하나는 단면 잡아주는 거고 0.3인가 0.4 줬으니까 범용이라 믿을 수가 없거든. 그래서 단면 한번 긁어주고 빠지고 황삭 치고 정삭 써맥. 이런 거 같은 경우 여기 단속 걸리거든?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두 개나 해가지고 한 번씩 재줘야 돼. 안 그러면은 여기 단속 때문에 잘못하면은 큰일 나거든? 단속 무시하면 안 돼. 조심해야 될 게, 이게 비대칭이거든? 회전 올리면은 기계가 쿵쾅거려. 항상 이런 식으로 300 올리고 초점이 안 맞아. 400 올리고 핸들로 해도 돼. 이제 여기서 쿵쾅거리기 시작하거든? 600 올리면 기계가 엄청 쿵쾅거려. 바로 껐지? 이런 식으로 해서 최고 회전을 아는 게 중요해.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환봉 같은 거 있잖아. 그 안에 중공척에다가 해가지고 그것도 항상 확인할 때 회전을 조금 조금씩 올라가면서 뒤에 황봉이 휘몰아치는지 그거 꼭 확인해갖고 조금이라도 기계에서 진동이 생긴다 하면은 바로 낮춰야 돼. 바로 기계 끄고 회전을 낮춰야 돼. 거기서 한 20% 정도 절삭 조건 빼가지고 안전하게 한 게 낫겠지? 정말 위험한 거요. 날라가봐. 뭐 진동이 가공하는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머신에서 이거 돌리고 있지.
단돌이 2차 해놓고 내일 마무리하고. 휴대폰 꺼져 있는데 업체에서 두 군데서나 전화 왔네. 씨. 하나는 내 고객고 하나는 1인 견적 내달라는 건데.